강수지의 살며사랑하며배우며.
자, 갑시다.
어디로 가요?
여기 갑시다.
시냇물?
아, 시내까지. 이렇게 해서 한번 슥 한번 가.
난 이렇게 찍는 거 난 처음이다 진짜.
와. 그지?
네.
이렇게.
네.
이렇게.
<laughs>
<laughs> 이렇게.
야, 비가 오고 지금 날씨가 엄청 쌀쌀해졌어요.
같이. 응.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옷을 입을 수밖에 없는.
이 산속에는, 산속의 그 추위를 무시하면 안 돼.
여긴 또 가평이라 그런지
어. 어. 그리고 한 다섯 시 좀 넘으면 확, 확 추워지지.
서늘해. 그러니까요.
응.
와, 비가 한번 내리고 나니까 저 새들이 어디 숨어있다 나왔네.
아, 그치.
아니, 새들은 비가 오면 어디 들어가 있어요?
새가 그렇게 크지 않아. 나뭇잎 밑에만 있어도, 어, 어.
어, 괜찮아요?
새가 뭐 비 한, 한두 번 피해봤겠어?
아니, 그래도 진짜 불쌍하다, 새들.
새들은 요 자연에 있는 게 제일 행복한 거지, 새 입장에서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거나 눈이 너무 많이 오면 진짜
아, 눈이 오는 거는 새들도 약간 그런 자연에 익숙해지지 않았을까?
큰일이지. 그렇긴 하죠.
응, 내가,
아까 오다 보니까 시냇가가 많았죠. 계곡 같은데.
어. <laughs> 아유.
아, 좋은 시간 보내세요. 헉, 벌써 불 뗐다.
그러니까, 아, 그렇지. 우리도 빨리 여기 한 바, 한 바퀴 돌고, 빨리 얼른 불 떼자.
갔다 와서 불 떼야지. 어? 이건 뭐예요? 이거 무슨 열매다?
어.
그쵸?
뭐지?
머루?
머루. 네.
머루가 이렇게 조금 말라나?
어, 머루. 머루일 수도 있겠다. 아, 머루, 머루 맞아.
어쨌든 머루 맞아요?
내 생각엔.
아, 꺾지 말라고.
어, 그럼.
그렇지.
꺾으면 안 되지.
꺾지 말아야지. 아까 오는 길에 계곡같이 시냇가가 되게 많았는데 이쪽으로 가볼까요?
응. 응. 응.
얘는 진짜 여름에 시원해 보이겠다. 헉, 어머! 이런, 이런 타잔이 타고 다닐
아, 타잔, 타잔이 이걸 왜 타? <laughs> 타잔이 아마존에서 타지?
<laughs> 전구다, 전구 밤에 돌 들어가고.
그렇지, 그렇지.
아까 저 강아지 쟤네예요?
어.
헉, 얼마나 커. 어머, 집도 엄청 좋으네? 그쵸?
음, 맞아.
강아지 집. 헉,
진짜 이런 얘기하긴 뭐하지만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줄을 이렇게 나무에 묶어서 옛날 타잔, 타잔 흉내 다 내고 다녔잖아.
네. 타고 다녔어요? <laughs> 아, 아, 맞아. 그거 했었어요?
그럼,
무슨 줄로? 밧줄?
에이, 밧줄을 하는 거는,
아, 쟤 아닌데지. 별로 안 예쁘지.
아,
나무! 나무줄, 칡줄기.
그거야.
<gasps>
칡줄기로 타고 다녔던 거지.
아, 근데 칡줄기가 그렇게 탄탄해요?
탄탄해.
안 끊어져요?
어.
<gasps> 헉, 진짜? 그 밧,
그 어려, 어렸을 때는 뭐, 뭐, 쪼만하잖아. 그러니까 칡, 칡줄기가 굉장히 단단하거든.
그걸로 밧줄을 대신할 정도라고요?
그러니까 산에 가서 지금은 이제 나무 하면 안 되지만 옛날에 나무 할 때 있잖아.
줄기가?
나무 단을 묶는 게 다 칡줄기로 다 묶는 거야.
칡줄기예요? 아.
어우, 계곡이다.
헉, 내가 아까 본 데야, 여기. 너무 좋다고 한데.
어, 어.
이야.
어, 조심해.
여기. 어머, 여기 너무 좋다. 먼저 내려가고 내가 따라 내려갈게요.
어, 그래.
여기 너무 좋다. 어머! 바깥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낫네? 그쵸?
어. 야, 여기 은근히 좋은데?
아니, 은근 아니라 완전 좋은데? <laughs> 아, 와, 난 아까 여기만 보였었는데.
<laughs> 생각보다 좋잖아, 이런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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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명당이야.
아, 와, 진짜 좋다.
여기가 명당이라고. 어.
근데 좀 미끄럽다.
어.
아니, 여기 여름에 여기 앉아있으면 되겠어요.
어, 여기.
아, 물 너무 맑고, 어머.
야, 이, 이 물이 그렇게 좋은 물이야.
아니, 우리 여름에 여기 와서 여기 앉아있으면 되겠다. 여기 글램핑 하면서.
그렇지.
아, 너무 좋다, 여기. 아, 너무 여름에 춥겠는데? <laughs>
이게 산 계곡에서 내려온 물은 진짜 시원하거든.
어, 너무 깨끗한 물이다. 내가 한번 만져봐야겠다.
어. 이, 이, 이건 진짜 산물이야, 산물.
오! <laughs> 이거 완전, 와, 얼음물이야, 얼음물.
차고? 그렇지.
이거 봐. 만져봤죠?
어.
내가 잡아줄게요.
어, 시원해.
너무 차갑죠?
어. 내가 옛날에 이렇게 추울 때 이 물로 다이빙 했던 거 알지?
어, 네.
어? 고기 잡는다고.
맞아. 와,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진짜 여름에 너무 시원.
어.
어머, 저런 건 뭐예요? 바베큐장인가?
그냥 쉼터 같은데?
그러니까 엄청.
이런 게 칡줄기 가지고 여기서 타가지고 절로 건너가고 막 그랬단 말이야.
어, 일로. 아, 진짜?
내가.
아, 이런 데로.
음.
애기니까, 지금은 어른이니까 못하지. 무거워서 나무 부러져.
아, 지금 안 하지. 저, 저쪽에 이제 다람쥐가 가고, 저기 <laughs> 내가 가고. 다람쥐 앞에 서고 내가 뒤에 서고 갔지.
여기. 여기 너무 좋다. 와, 너무 좋다. 그쵸?
어.
여긴 개구리가 없나요?
여긴 개구리 없어.
흘러가니까?
이런 물은 개구리가 잘 안, 개구리는 약간 고인물에,
아, 거기, 거기 가지 마요. 그거 위험해. 안 가는 게 좋겠는데? <laughs> 미끄럽습니다. 그만 가요.
이, 이런 데에 내가 있는. 여기 흔들려, 흔들려.
미끄러워.
와, 여기 너무 좋아.
여기 계속 이어져 있네.
아?
계속 이어져 있어.
이런 물이 좋은 거야.
빨리 와요. 여기 미끄러운데?
와, 물이 여기 너무 좋다. 계곡물이.
그만 와요.
아, 그래, 알았어. 와, 여기에, 여기에. 와.
다리가 있네, 저게.
거기 가만히 있어봐.
어머, 어머, 어머. 나 절로 가야겠다. 어머, 어머. <laughs>
여기.
어머, 어머. 저런 데가 있네. 나 절로 나가서 가야겠다. 나가서 갈게요. 절로 갈게요.
어, 일로 와.
일로 가야겠다. 야, 절로 올라가 버렸네. 어머! 이런 데가 있어요?
아, 그래요. 어서 오세요.
안 열리잖아요.
아, 요, 요, 요 도르래잖아.
<gasps> 어머, 어머, 여기 봐. 야, 완전 여기, 와, 와, 여기 여름에 진짜 앉아있고 싶다.
어, 어, 어,
그쵸? 아, 야, 저기는 되게 조용하고, 여기도 조용하고, 여기 약간 폭포수 같이 내려오고.
어, 그렇지.
아, 야, 이건 무슨 나무래? 특이하네.
무슨 나무만 보면 진짜 궁금해 하는구나.
어, 네. 너무 특이하네요.
어, 어, 어.
어, 그쵸? 와, 여기 진짜 좋다.
요 계곡물이, 요, 요게 이제 진짜 산에서 흘러, 흘러 내려오는 거거든?
마셔도 되겠다, 진짜.
어, 제일 좋은 물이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야.
음, 너무 좋다.
어.
어, 이건 뭐예요?
뭐, 뭐.
이거 먹는 것 같아.
뭘 먹어?
이거 봐, 열매. 이게 커질 것 같은데?
아, 저거, 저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요?
저거는, 저거는 누가 먹는지 알아?
새.
새가 먹는 거야.
아, 근데 이파리가 먹는 이파리인데, 약간.
새, 새가, 새가 먹어야 되는 거야, 저건.
앵두!
앵두 아닌 것 같은데.
네?
새들이 먹는 거야.
아, 그래요?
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앵두야! 그쵸? 보리수인가? 보리수.
앵두 같기도 한데?
어, 얘는 진짜 예쁘다. 어머! 어머!
이건 앵두 같은데.
이거 봐. 먹지 마요, 아무거나.
앵두 맞아, 앵두.
진짜로? 어머, 너무 귀엽다.
어, 앵두야. 앵두, 앵두. 어, 앵두, 앵두.
어머, 얘 좀 봐.
어.
먹지 마요.
어, 앵두야. 내가 왜 땅에 떨어진 걸 먹어?
<laughs> 아, 이런 건 먹어도 되지, 사실.
아니야, 근데
어, 앵두 냄새나.
어, 어, 마, 맞아, 앵두야.
나 이거 먹으면 안 돼요?
내가 그랬잖아. 주워서 먹지 말라고. 예.
그러면 요거 하나 따줘봐요. 내가 이거 먹어볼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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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요거.
아직, 아직 안 익었어.
우리나라 버치. 우리 애기 때 버치라고 막 그랬는데.
어, 어. 떨어진 거 주워서 먹지 마.
네. 어머, 이게 앵두, 저기도 앵두나무 있어. 큰 거. 이거, 이것도 앵두예요. 내가 오면서 봤거든요. 이건지 저건지.
자, 안녕히 가세요.
아니, 빨리 나와봐요. <laughs> 이리 와봐봐요. 이거는, 이거 앵두예요?
앵두 아니야.
이거 아니지, 앵두.
아니, 앵두 아니야. 이거 모든 걸 앵두라고 생각하지 마.
<laughs> 나 앵두 진짜 좋아하는데.
아, 그러니까 저거는 앵두였고 나머지는 다 새들.
그럼 빨리 바비큐 해 먹으러 가자.
그래, 바베큐.
와, 멋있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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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잘 자랐다.
오, 이거!
요게 뭐지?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 아니에요? 트리 할 때 쓰는 거? 그런 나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원래 나온 거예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 그래?
네.
전 세계에서 없었어.
우리, 없어. 우리나라가 처음이에요.
아, 그래?
네.
그럼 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모종을 나간 거야?
그게 나간 거예요. 네. 우리나라 거래요, 그게.
음, 좋다.
빨리 가서 고기 구워 먹자, 이제.
아, 바베큐.
어? 우리 여기, 이런 데서 바비큐도 처음이잖아요.
처음이지.
네. 산책해야 되는데, 원래 우리 동네에서도. 언제 산책할 거예요?
산책 뭐 자주 했잖아.
아니, 그래도 요새는 못했잖아요.
그 요즘 바빠서 그래, 서로.
그 언제 또 해야지.
그럼.
선데이?
선데이.
선데이에?
오케이.
야, 저 앵두 먹고 싶다. 하나만 먹어봤을걸.
아니, 다 안 익어서 그래.
앵두 큰 거. 저건 되게 조그만 앵두고, 원래.
음.
저건, 아, 근데 저거 새들이 먹으면 진짜 귀엽겠네요. 네?
새들이.
어, 새들이 얼마나 맛있어 할까? 그쵸?
죽지 죽어.
<laughs>
새들이 맛있어서 죽지 죽어. <laughs>